그런 친구들이 알 거 모를 거 다 알고, 아유, 뭐 그러면서 내가 다 이 단계가. 안녕하세요. 차희연 박사 심리티비 차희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친밀함의 칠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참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어떤 경험들을 하냐면, 나는 그 사람하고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나하고 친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인간관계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일 단계는 내 바로 친밀하게 내 주변에 정말 끈끈하게 있는 인간관계가 있고요. 이 단계는 그냥 친하지만 어, 끈끈하진 않아요. 그냥 친한 단계. 그리고 삼 단계는 그냥 지인, 아는 사람. 요 단계로 저는 보통은 나뉘는데, 일 단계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 나 저 사람이랑 일 단계처럼 끈끈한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상대방에게는 그 정도가 아니었던 경우 굉장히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친밀함의 일곱 단계를 보면서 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단계별로 우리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친하다는 말을 하면서 실제로는 어느 정도 친한지에 대한 그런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의외로 실망하기도 하고 헤어지기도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수많은 결별이나 배신이라든지 이런 서로의 관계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관계의 친밀감에 대한 해석과 인식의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다룬 책이 하나가 있는데요. 어, 매튜 켈리라고 하는 작가가 쓴 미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제목이 뭐냐면 친밀함의 일곱 가지 단계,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예술과 사랑받는 기쁨이라는 책을 내놨어요. 친밀함이 뭔지에 대해서 어, 일곱 가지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책에서는 미시적인 수준으로, 이 엠이씨적인 수준으로 이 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엠이씨라고 하는, 미씨라고 하는 게 중복되지 않고, 그리고 개별의 합이 전체하고 똑같은, 각각의 요소가 서로 중복되지 않으면서 이것들을 모두 합치면 백의 합하고 똑같은 그런 것들을 어, 미씨라고 얘기하는데, 논리적인 사고의 가장 기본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은 대부분 일 단계와 이 단계밖에 안 되는데 삼 단계를 넘지 못하면서 일, 이 단계에서 친하다고 착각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친밀한 사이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누가 봐도 친해 보이는 사이인데, 사실 그저 친밀함, 자주 만난다고 친해지는 게 아니라 이 일시적인 그냥 친함의 상태가 아니라 지속되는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속되는 관계. 그래서 얼마나 지속되는가, 그 지속되는 단계 중에서 칠 단계를 모두 다 경험을 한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일 단계가 뭐냐면 그저 편안한 대화와 만남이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어, 그냥 처음 만나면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더라도 그냥 만나고 웃고 떠들고 얘기하고 놀 수 있거든요. 어, 모임 같은 데 가더라도 그 사람의 배경까지 굳이 필요 없이 그냥 어, 우리 모임 멤버네. 어, 저번에도 봤는데 오늘도 왔네. 어, 반가워요. 그러면서 쓸데없이 농담 따먹기 하면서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단계가 바로 그냥 일 단계 수준입니다. 근데 이 단계가 뭐냐? 서로에 대한 사실과 배경을 알아가면서 교류를 하는 단계를 말하는데요. 상대방에 대한 배경을 알고 있다라는 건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저도 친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혼을 했는지 결혼을 했는지 아이가 몇 명인지 직업은 뭔지 최근에 하는 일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면서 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은 잘 돼요? 괜찮아요? 어, 그렇구나. 너무 잘 됐다. 어, 나도 돕고 싶은데 막 이런 이야기들 정도. 사실 저희가 항상 얘기하지만 정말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요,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친하잖아요. 그러면 갈등도 생기고 싸우기도 하고 하지만 한 번도 싸운 적이 없고 한 번도 갈등이 있었던 적이 없고 그냥 만날 때마다 항상 좋았어요. 그러면 그냥 이 단계인 거예요. 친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이 단계밖에 안 된 겁니다. 근데 제일 넘기 힘들다는 어려운 관문이 뭐냐면 삼 단계예요. 이 삼 단계가 뭐냐면 서로의 공통점을 발견하기도 하지만 이 서로 자주 만나다 보면 뭘 찾게 되냐면 의견 차이를 찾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인간관계의 의견 차이, 일에 대한 의견 차이, 뭐가 됐든 의견 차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는 이 단계가 갈등기를 경험하는 게 삼 단계인데, 삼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갈등과 의견 차이를 극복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 이 관문을 지나가지 않거나 지나가지 못해서 더 이상 친밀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하고 정말 일 년 가까이 정말 너무너무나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는데 저하고 삶의 방식, 생활 방식, 사고방식 모든 게 달랐어요. 근데 문제는 저는 굉장히 독립적인 사람이라서 제가 하는 행동, 제가 하는 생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누군가가 정말 말 그대로 오지랖 넓게 관여한다던가 함부로 조언을 한다던가 오버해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그거는 정말 못 견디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친구는 그게 인간관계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 단계, 삼 단계 뭐 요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벌써 칠 단계로 나간 거죠. 이 단계가 맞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관여도 많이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 차이가 극복이 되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불편하니까 그 연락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갈등, 서로의 의견 차이나 서로에 대한 차이를 존중해 나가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 상대방의 방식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 단계에서 갈등이 굉장히 심하게 됐을 때 싸워서 서로 안 만나거나 그걸 극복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드디어 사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드디어 이 친구에 대해서 인정을 하게 되잖아요. 어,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구나. 근데 나는 너한테 이런 관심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관심을 보여줘야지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네가 싫어하니까 이거는 내가 좀 자제할게. 그래, 너는 연락을 자주 하는 걸 좋아하니까 나는 너한테 연락을 한번 자주 한번 해볼게. 이렇게 서로 협의를 하면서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을 서로 이해하고, 어, 그리고 좀 노력하는 그런 단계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드디어 사 단계가 되면, 아, 진짜 이 사람의 진심은 나랑 싸우려는 게 아니고 더 오래 잘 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갈등이 일어, 일으켜진 거구나 라고 해서 마음을 나누고 어려움을 감내하고 미래를 함께 갈 수 있게 마음을 먹는 단계고요. 오 단계. 여기서 더 나아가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정서적인 교감을 이제 나누면서 서로 마음속으로 지지를 하는 거예요. 또 힘들어, 그럼 같이 울어주기도 하고, 이런 단계가 어, 오 단계고요. 육 단계가 뭐냐? 신뢰와 우정을 토대로 자신의 결점과 상처를 진솔하게 드러내고 서로를 위하고 용서하면서 지켜주는 단계예요. 그래서 이 단계까지 가면 사실 알 거 모를 거 다 하는 단계가 되는 거예요. 어, 왜 우리 어렸을 때 뭐 친구라고 남자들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알 거 모를 거 다 알고, 아유, 뭐 그러면서 내가 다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단계가 육 단계라는 거죠. 그리고 칠 단계가 뭐냐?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정당하게 필요한 것을 상대방에게 잔소리를 하고 이거 하지 마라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그 사람한테 부족한 점이 있으면 내가 그냥 도와주고, 그리고 나한테 부족한 점이 있으면 상대방이 나한테 조용히 도와주면서 서로 그냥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면서 서로 알게 모르게 도와주는 그런 사이. 어, 이 칠 단계까지 갔을 때 정말 무지 친한 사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부부 사이, 부, 부모 자녀, 그리고 친구, 애인 사이, 사제간, 친인척 관계, 선후배 관계, 그리고 직장 내에서 업무와 협력하는 관계에서 과연 그 사람은 나한테 몇 단계일까, 나는 그 사람한테 몇 단계일까를 한번 보면서 인간관계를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